추가 없는 걸로.
바디아트 너무너무 좋아서 얼굴 보고.
아, 네, 맞아요. 어떻게 아셨네요?
여기 얼그레이 하나 더 넣어드렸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민망하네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더 주셨네. 신분을 숨겼는데 어떻게 하셨지? 아, 민망한데. 어우, 영하 몇 도야 이거. 미쳤나봐. 지하 주차장이 영하 4도네. 하나 먹을까? 이거 때깔 죽인다. 야, 와, 가짜 아니고 진짜 추워. 여기 아닌데. 여기 있다. 찾았다. 도착했어. 안녕하세요.
지금 메이크업 중이신가요?
아, 그래요? 어디서 기다려야 되죠?
이쪽에 계시고.
네네. 별론데? 아, 별로다 나는. 빨리 찍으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빨리 뭐라도 좀 해요.
<laughs> 뭐 해야 되죠?
지금 잠깐만. 지금 시간이 지금 12시 아니 4시 20 아니 <laughs> 2시 21분이니까 지금 이제 한 펌핑하기 한 25분 남았잖아요.
네. 네. 네.
지금 뭐 소감이 좀 어떠세요?
소감이요?
네.
일단 오늘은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또 아쉽기도 하고.
네.
네, 그래요.
몸 건조하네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좀 쉬세요. 펌핑하는 데인가 보다, 여기. 아, 여기서 하는 거구나. 스쿼트 밴드랑 이제 저거거든요.
네.
좀 레이즈 운동 많이 할 수 있는. 근데 이거 단단한 거 같아, 이거. 이거 좀 탄성이 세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거 할 때는 레이즈 못 해요. 네, 이게 레이즈 못 합니다.
아.
보통 뭔가 이제 좀 땡기거나, 네, 밴드를 그냥 껴놓고 그냥 껴놓고 엉덩이를 좀 약간 힘을 계속 준 상태에서.
네. 네.
신발 따뜻한 거 신고 오셨네? <laughs> 발의 혈액순환을 위해서 <laughs> 혈액순환을, 네, 네.
<laughs> 아, 진짜 웃긴다.
<laughs> 혈액순환을 위해서 잘하셨어요.
아.
네. 그거는 제가 미처 그거는 캐치를 못했네요. 네, 그건 캐치를 못했습니다.
아.
네.
확실히 더 뭐랄까 이렇게 퉁퉁했던 건 사라지는 것 같아요.
붓기는 저희는 그냥 잘, 네,
네.
실례합니다. 우정님 들어가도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촬영해 드릴 거고요.
네.
촬영하기 전에 있어서 의상 확인하고 컨셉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네네.
그럼 안에는 캘빈 그대로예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막 그런 <laughs>
두루뭉술한데. <laughs>
아니요.
그래요?
그 정도면 충분한
그래요?
아,
표현이에요.
네.
찍으신 거 있어요?
아, 근데 얘 생각을 못 하겠어요.
어떤 거?
얘, 네, 이 검정 거에.
옷에?
오케이. 그러면
근데 얘가 좀 더 화사하게 해야 되나?
네. 이거는 표정은 어떻게 갈 거예요?
표정이요?
네. 표정도 화사하게?
이렇게 잡고 이러고 있는 거 보거든요.
아하.
그거 보고 한 거라 그런 느낌으로 좀 깨발랄하게 이거 그런 거예요.
아, 깨발랄 해야 돼요?
네. 차라리 차라리.
깨발랄하면 화이트 갈게요.
네. 네.
그럼 좀 약간 다양하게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검은색
그래서 머리 뒤로 깍지 끼시고 다시 뒤로 기대고 이렇게 당기죠.
네.
예. 쭉 이렇게 살짝만 너무
오.
당기죠.
네.
셋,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당기세요.
오. 네.
네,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밴드 끼시고 바로 펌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벗을까요?
네. 네, 다섯. 다리 힘주고 한 개 더. 오케이. 팔 펴야 돼요. 팔 구부리면 안 됩니다. 팔 구부리면 안 돼요. 쭉. 자, 열. 하나, 쭉. 자, 여섯, 일곱, 팔 펴세요. 여덟, 아홉. 오케이. 아홉, 열, 팔 더 펴주고 하나, 둘, 아홉. 오케이, 기상. 이거 마지막 세트. 이거 하면 펌핑 끝입니다. 여섯 더 드세요. 일곱, 배 잡고 거울 한번 봐봐요.
됐어요?
오, 많이 됐어요. 진짜 많이 됐어요. 사실 오, 대박.
나와 보여요? <laughs>
네. 오, 더 틀어야 돼.
오.
그렇지. 약간 이런 느낌? 그렇지.
아.
오케이. 좋아, 지금. 잘한다. 오른쪽 어깨 옆에. 좋아.
오케이.
아, 좋아.
<laughs>
오케이, 좀만 오른쪽 좀 더 너무 잘하셨고, 노래 나오신 것도 너무 좋아요. Good. 아, 좋다. 좋아. 오케이. Good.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끝났다.
끝났다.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드디어 이거 핑킹 핑.
우와.
네, 자 한번 해보세요. 네. <laughs> 자, 이거 뜯어보세요.
해보세요. <laughs> 해보세요, 뭐야.
<laughs> 뜯어보세요. 뜯어보세요. 그거.
아, 맛있겠다.
이게 봐봐요.
오.
얼그레이고 이게 쪽파 무슨 크림치즈 그거예요.
네. 네. 지금 뭐가 제일 맛있을 것 같은 거.
아, 이거 드세요. 이거 크림 많은 거. 네, 크림 많은 거. 이거 얼마 만에 도넛입니까?
진짜 먹어도 되는 거죠, 지금 저 이제.
네, 드세요. 맛있어요?
네.
네.
맛있다. 아니, 진짜 맛있다.
크림이 뭔가, 네.
크림 진짜다. 맨날 봤으면서, 맨날 봤으면서 지나가면서 크림이 진짜예요.
네? 어떤 게? 아, 수업하면서? 아, 진짜로. 여러분, 이게 바로 고진감래입니다. 고진감래. <laughs> 그쵸.
<laughs> 4월부터 했잖아요.
그쵸. 고생했네.
맛있다. 이거 있었으면
이제 이상형 월드컵이 이제 시작되니까 거기서 잘 고르시고.
웃을 때 제가 앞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웃으면.
네. 네네.
그래서 어땠을지 전혀 모르겠어요.
네.
1번.
1번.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1번부터.
하나 검은색으로 해주면 안 돼요? <laughs> 하나 더글로리 동훈이 엄마 느낌으로. <laughs>
아, 끝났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때요?
후련해요. 너무 잘 나와서 좋다, 일단. 그러니까요. 저는 할만했다.
네.
한 번 더 하겠다.
좀 성실해서 좀 쉬웠다. 아, 예, 쉬운 게 아니라 나름 선방, 아, 뭐라 해야 되냐. <laughs> 하여튼, 예, 정신이.
<laughs> 순탄하게 갔다. <laughs> 지금 뷔페 갈 거예요, 뷔페.
예. 아, 집에 회스탈 있어요?
맞죠? <laughs> 내가 오늘.
핫살명수 회스탈 콤보 꼭 드시고 주무시길.
아, 오늘 술 먹으면 난리 나겠죠?
괜히 후회하지 마시고. 이미 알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정답을.
네, 알겠습니다. 좀
보물섬이 논현 보물섬이 유명한 거죠.
그러니까요.
예. 갑자기 맛집 유튜버 된 느낌인데. <laughs> 유명하죠 여기.
<laughs> 웨이팅도 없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내일 봬요.
네, 내일 수업 11시 들어가세요.
네, <laughs> 들어가세요.
<laughs> 네. 바디 프로필이 이제 성공적으로 끝나셨는데 참 감개무량하네요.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허무하고 아쉽고 좀 더 잘해드릴 걸 상당히 아쉬운 점이 많은데, 그거는 저보다는 아마 촬영하시는 회원님 본인이 더 클 거라 생각이 들어요. 사실 바디 프로필이라는 게 뭔가 누군가한테는 엄청난 버킷리스트이고 그걸로 인해서 운동을 시작할 수 있는 뭔가 좋은 동기부여, 아무쪼록 되게 성공적으로 촬영을 마쳤고, 예, 오늘 소피텔을 가신다고 하시는데 도넛이 아니라 회스탈과 부채표를 드렸어야 되지 않나. 제가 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소피텔인데. 아, 근데 내가 배고프네. 아, 배고파 죽겠네. 오늘 한 끼밖에 못 먹었. 아무튼 진짜 수고 많았어요.